대구 집회 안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지난주에 부산 집회 오셨던 분들 다시 오십시오. 아직 우리 혁명, 민주화, 평화, 시위 아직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. 확실히 쐐기를 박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했던 것이 헛되지 않도록 또 부산 집회 오셨던 분들 대구로 오십시오. 되게 중요한 게 있고 덜 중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? 먼 훗날 지나서 야, 그때 대한민국을 다시 살리는 그 역사적 현장에 내가 있었다는 것 그 자체가 여러분들은 먼 훗날 뿌듯한 바로 내가 그때 주인공이었다라고 우리 자식 세대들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주인공이 돼야 되고, 만약에 참석 못한다면은 두고 두고 아, 그때 갈 거리라고 후회하시게 될 겁니다.
하는 신용하다가 2시간 만에 끝나버렸죠. 그건 폭동 아니에요. 폭동이라는 것은 형법상 한 지방의 사회적 평온을 해치는 그런 행위라야 폭동입니다.
예.